오랜만에 싸고 좋은 산이 나왔는데요. 임야도입니다. 강원도 영월군 남면 북산인데요. 이 산은 이만 오천칠십팔 평입니다. 앞에 보이는 이 산으로서 도로는 팔십팔 번 국도 근접 소나무 음, 음이온 넘치고 경관 좋은 자리에 위치한 아, 다용도 임야가 되겠습니다. 건축 가능한 아, 그러한 산으로서 울창한 소나무 숲의 생산관리가 약 천오백 평 정도, 그리고 능선 부위는 평지 야산인데요. 경관 수려한 서강 인근에 위치하며 인근 남면 소재지에서 오 분, 영월읍에서 십 분 이내 거리인데요. 생활 편의성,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싸고 좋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귀농, 귀촌, 농원, 농장, 수목원, 기도원, 산약초, 산양삼, 임업, 과수 등 최상의 다용도 부지인데요. 매매가는 초급매입니다. 일억 육천인데요. 평당, 평당 가격가는 육천 원대입니다. 아, 귀한 매물로 빠른 답사를 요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산도 도로도 아주 완벽한 아, 그러한 야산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 이상은 넓고 큰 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